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키보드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좋다고 입소문 타고 있는 녀석인데요. MCHOSE, MCHOSE라는 브랜드의 GX87입니다. 이 친구가 옵션이 계속 바뀌면서 라인업이 좀 뒤죽박죽인데 제가 가져온 모델은 7월 23일에 출시하는 리뉴얼 버전을 기준으로 하니 그 점 유의하시면서 영상 봐주세요. 구성품은 국룰 구성품이죠. 설명서, 키보드 커버, 케이블, 키캡 스위치 풀러와 여분의 스위치 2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로 유무선 모두 연결 가능하며 케이블 연결은 왼쪽 위에 위치해 있네요. 텐키리스 배열의 알루미늄 키보드로 F13까지 있는 게 특징. 저는 블랙 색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보라색으로 포인트를 준 게 상당히 깔끔하죠. 자세히 보면 모드열과 문자열이 블랙과 그레이로 톤 차이가 약간 있어서 사실상 블랙, 그레이, 퍼플 3색 조합이다. 방향키 위쪽에는 LED가 나오는 일자 바가 있는데요. 나름 포인트로 깔끔하고 이쁘네요. 다만 유선 연결을 하게 되면 배터리 충전 중이라고 깜빡깜빡거려서 설정을 한번 바꿔줘야 되긴 하더라고요. 재부팅을 하면 LED 설정이 초기화된다던데 그 부분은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하판에는 이렇게 깨진 거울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는 무게추가 있고 무게추 덕분에 무게는 약 2.8kg 인데 제 저울이 좀 구려서 안타깝네요. 확실한 건 진짜 묵직하다는 점. 알루미늄 도장 퀄리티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옵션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준비한 Ultra 블랙 색상의 아노다이징 알루미늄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맨들맨들한 게 느껴지죠. 입자감이 거의 안 느껴지더라고요. 키보드 앞쪽은 2cm, 뒤쪽은 3.5cm 정도 되네요. 키캡은 체리 프로파일의 이중사출 PBT 키캡으로 키캡도 퀄리티가 괜찮은 편입니다. 정방향 핫스왑 기판이라 조명은 아래쪽에, 조명 광량도 밝은 편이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요. 스텝 wheel의 윤활도 듬뿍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준비한 Ultra 모델에는 KTT Vintage White 크림색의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는데 내부에 윤활이 되어져 있으며 스프링의 길이는 약 2.2cm 정도네요. 이 키보드 좋았던 점이 볼-캐치 방식이라 분해와 결합이 상당히 편했습니다. 구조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여기 하판에 있는 볼이 힘을 주면 들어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볼이 상판 홈에 끼워 맞춰지면서 결합이 되는 방식이라 나사가 따로 필요 없었습니다. 이렇게 조금 힘주고 들어올리면서 분해하고 결합할 땐 다시 그냥 끼워서 맞춰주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상당히 편한데 유격이 있는 것도 아니라 이 부분은 진짜 좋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가스켓 마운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맨 아래쪽에는 필름이 있고 그 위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기판도 flex cut으로 되어 있고 보강판도 flex cut으로 되어 있네요. 배터리는 4000mAh짜리 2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엔 오늘 소개한 제품은 Ultra 옵션이었고요. Lite, Max, Ultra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옵션에 따라 도장 방식, 스위치 구조, 무게추 정도가 다른 것 같네요. 출시가는 Lite 기준 59달러, 한화로 8만원 정도부터 시작하는데 웬만하면 Max나 Ultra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